친구들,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고 유튜브에서 만나자.
이 정도 풍선이면 달에 갈 수 있을 거야. 야! 으차! 야호! 내 풍선 안 돼! 아, 못 말려. 또 달에 가려고 하나 보네. 에어매트 발사! 파라, 어디 다친 곳은 없니? 케라, 난 괜찮아.
다행이다. 오늘도 달에 가려던 중이었어?
오늘은 풍선이 모자라서 실패했지만 내일은 꼭 성공할 거야. 뭐?
뭐?
<laughs> 아휴, 파라도 참 못 말려. 벌써 며칠째 저러는 건지.
하지만 잘못하다가 다칠 수도 있다고.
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? 달이 가까운 곳이면 우리가 데려다 줄 텐데 말이야.
아, 우리가 데려다 줄 수 있지 않을까? 어?
어?
어떻게?
어떻게?
모여봐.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.
아하.
우와, 여긴 어디야? 어서 와, 파라.
어서 와, 파라.
우와, 이건 로켓이잖아. 파라, 달나라 여행 갈 준비 됐지? <laughs> 우와, 신난다. <laughs> 간다, 간다. 3, 2, 1, 맥스 1호 발사!
렉스 1호 발사!
발사!
매주 일요일 우리들의 공룡 친구 슈퍼다이노 렉스팀 출동!